버티고 포기하지 말고 하나님이 살리셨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본문은 시편 삼십칠 편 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걸음을 정하시고 그의 길을 기뻐하시나니 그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그의 손으로 붙드심이로다. 아멘. 오늘도 살아남았다. 여러분, 오늘 아침 눈 뜨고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대단한 거 아시죠? 세상은 온갖 스트레스와 시험, 그리고 나를 무너뜨리려는 일들로 가득하지만 우리가 아직 살아있는 이유는 딱 하나, 하나님이 살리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요즘 멘탈 관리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이미 오래전부터 멘탈 관리의 정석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넘어질 수 있다, 쪽팔릴 수 있다, 위기 상황 소리치고 싶다, 하지만 아주 엎드러지지는 않는다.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신대요. 즉, 실패할 수도 있지만 끝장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는 겁니다. 천만인이 나를 진치어 나를 공격할지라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겠다라는 그 믿음, 하나님이 살려주시는데 포기할 이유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No 입니다. 하나님이 조명해 주시는 살 길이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 스마트폰 배터리가 일 남았을 때 느껴지는 그 긴장감 아시죠? 와이파이 없고 충전기 없고 보조 배터리 없고 그냥 끝장난 기분. 그런데 우리 인생도 가끔 배터리가 일 때가 있습니다. 기도도 안 되고 믿음도 흔들리고 하나님 나 좀 신경 써주세요 소리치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의 계시의 빛을 조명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인생의 어둠 속에서 길을 잃었을 때 스마트폰 플래시보다 강력한 하나님의 빛이 우리의 발걸음을 비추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살 길을 비춰주신다는 말은 내 힘으로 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그렇게 해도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 믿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으라는 뜻입니다. 살소망이 끊어져도 그 끊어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우리의 자아의 죽음을 통해 부활의 영광을 예비하고 계시다라는 믿음이 있어야 돼요. 길이 안 보일 땐 하나님께 맡기고 열 걸음도 생각하지 말고 한 걸음씩만 가세요. 그러면 반드시 출구가 보입니다. 주님 바라보면 끝까지 갑니다. 솔직히 우리 다 흔들리잖아요. 감정 롤러코스터 타듯이 어제는 은혜 충만, 오늘은 현타, 이런 거 한두 번 아니잖아요. 하지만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내 기분 따라 하나님이 왔다 갔다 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계속 시선을 맞추면 됩니다. Let me fix on the Lord. 베드로가 물 위를 걸을 때 파도 보고 겁먹으니까 빠졌죠. 마태복음 십사 장 삼십 절 말씀 보시면 나와 있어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보면 불안하지만 예수님을 보면 길이 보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네버 흔들려도 끝까지 갑시다. 오늘도 살게 하신 하나님이 내일도 살게 하십니다. 아멘. 버티고, 믿음이 히브리어로 에무나, 버팀이라고 제가 지금 처음, 처음 설명드리는데요. 버티는 게 믿음입니다. 버티고 주님 바라보고 환경 바라보지 말고 주님 바라보고 하루만 더 가봅시다. 그러면 기독교인은 호구여야 하는가라는 질문이 떠오를 거예요. 현실적으로. 성경에 보면 우리가 싸워야 할 때가 있고 참할 때가 있어요. 그 때를 아는 지혜가 있는 사람의 인생은 삶의 질이 굉장히 행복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하고요. 성경은 우리가 때로는 싸워야 하고 때로는 양보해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하늘에만 있는 것도 아니요 땅에만 있는 것도 아니란 뜻이죠. 중요한 건 그 싸움이 하나님의 뜻을 위한 싸움인가 내 감정을 위한 싸움인가를 분별하는 것입니다. 그럼 먼저 반드시 싸워야 할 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니엘서 삼 장, 사도행전 오 장 이십구 절을 보면 신앙과 진리를 위협받을 때 우리는 반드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이십이 장 이십오 절에 보면 억울한 누명을 쓸 때도 우리는 싸워야 돼요. 이건 세상이 잘하죠, 되게. 억울한 누명 썼을 때 어떤 법적 대리인을 통해서 자기를 변호한다든가, 뭐 가수 아이유도 자기에 대한 유언비어를 퍼뜨릴 때 악플러들 고소하잖아요, 법적으로. 어떻게 보면 일반 계시적이지만 아이유가 뭐 예수님을 믿는 건 아니지만 전 그 사람이 기독교인인지 모르지만 어찌됐건 억울한 누명을 쓸 때 그렇게 이제 반드시 싸울 줄 아는 그 감각이 있다는 건 일반 은총적으로 지혜가 있다는 거거든요. 그 다음 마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과 잠언 삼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을 보면 약자를 보호해야 할 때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반드시 싸워야 합니다. 그 다음은 출애굽기와 에스더서의 큰 문맥을 보면 부당한 사회적 불의와 맞설 때 역시 우리는 반드시 싸워야 합니다. 그러면은 역설적으로 싸울 필요가 없는 경우는 어떤 경우이냐? 중요합니다. 단순한 감정 싸움, 자존심 문제 싸울 필요 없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삼 절과 로마서 십이 장 십팔 절 말씀에 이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피할 수 있는 다툼이라면 싸울 필요 없어요. 피하시면 됩니다. 그게 제일 강한 거고 지혜로운 거예요. 잠언 장 삼 절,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됩니다. 또한 분노로 인해서 자기 화 못 참아서 싸우려는 경우도 싸울 필요 없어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그 마-, 말씀이 나와 있고, 또 잠언에 보면 진정한 그 용사는 자신의 화를 다스릴 줄 알고 자기의 감정을 정복할 줄 아는 자가 진정한 용사라고 나와 있죠. 싸워야 할 때는 때문에 담대하게, 하지만 감정 때문에 싸우는 것은 지혜롭게 피하는 것이 성경적인 원리입니다. 쉽게 한 줄로 정리하면 나의 감정을 위한 싸움은 피하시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싸움은 싸우시라. 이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욕구와 욕망의 문제로 또 나뉘어지게 되는데, 이거는 다음 그 제가 특강 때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운동 경쟁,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인데요.
우리가 뭐 격투기를 하든 야구를 하든 축구를 하든 어떤 운동을 하면서도 경쟁에서 이기려는 마음이 들 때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기회로 삼을 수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칠 절 말씀에 따르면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마음, 내가 지금 이 운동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때 하나님께 영광이 돌려진다는 거죠. 무엇, 어떤 운동을 하든지요. 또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따르면 겸손한 마음으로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 뭐 축구에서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어, 우리와 이제 경쟁하는 팀일 때 어떻게 보면 적이죠. 그럴 때에도 상대를 존중하는 태도. 너희가 누구에게든지 대접을 받기로 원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 말씀을 적용하면 되겠죠. 또 골로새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승리와 패배를 하나님께 맡기는 마음. 너희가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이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그 다음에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따르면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마음, 서로 격려하고 사랑을 부추기며 선한 일을 하도록 하는 거죠. 운동도 경쟁도 하나님이 주신 몸을 관리하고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방향으로 가야 합니다. 내 실력을 뽐내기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누기 위해서 해야 합니다. 그 마음의 동기는 하나님 살려두신 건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도 죽을 뻔했지만 살아남은 당신, 그 자체로 이미 하나님의 은혜이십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버티세요. 주님 바라보세요. 싸워야 할 때는 담대하게, 참아야 할 때는 지혜롭게, 운동도 경쟁도 모든 삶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방향으로. 그리고 기억하세요. 넘어져도 엎드러지지 않는다. 하나님이 붙드십니다. 아멘.